우리나라에서 사 먹는 물이 일반적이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습니다. 바로 1991년 3월 발생한 낙동강 페놀 유출 사건입니다. 구미 공업단지 내 두산전자에서 페놀 약 30톤이 유출되면서 낙동강 일대를 오염시킨 사건이죠. 당시 두산전자 회장은 사임했고 환경처 장차관이 동시에 경질된 우리나라 사상 최악의 환경오염 사건이자 수돗물 불신을 키운 계기가 됐습니다. 이런 30년 전 페놀의 악몽이 다시 재현된 곳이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온수에서 페놀이 검출된 서울 마포구 아파트인데요. 반년이 다 되도록 온수탱크는 방치됐고 주민들은 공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12월을 시작으로 여러 차례 온수에서 페놀이 검출된 서울 마포구 아파트입니다. 지난 3월 온수탱크 교체를 위한 입찰이 두 차례 진행됐지만 모두 유찰됐습니다. 이후 관리사무소는 지난 4월 수의 계약을 위해 업체 14곳에 견적서를 요청했지만 참여 의사를 밝힌 업체는 없습니다.
가격이 컸던 것이고 기업체가 추구하는 금액이 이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몇 프로라는 게 다 공제하고 뭐 손에 다 떼고 그게 거기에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결국 가격 등 입찰 요건을 완화한 뒤 재입찰하는 방법을 고려하게 됐습니다.
안 하겠다. 견적서 다 안 냈어요. 입찰 공고 요건을 완화시켜서 내자, 그렇게 크게 이제 그런 방향으로 내자 그랬거든요.
마음 놓고 물을 쓰지 못하는 입주자들은 입주자 대표회의 총회를 손꼽아 기다리는 상황. 하지만 지난 6일 회의는 회의 정족수 미달로 연기됐고 오는 20일 회의도 예정대로 진행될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탱크 교체 공사가 페놀이 검출된 일부 동 입주자들의 문제로만 치부되면서 비용 조성 방안을 둘러싼 갈등도 계속되고 있기 때문. 급한 불부터 끄자는 페놀 피해 입주민과 절차대로 진행하자는 입주자 대표회의가 맞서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입주자 대표회장이 일부 피해 입주민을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고소한 데 이어 피해 입주자들은 관리사무소장과 입주자 대표회장, 시공사 등을 상대로 페놀 피해에 대한 법적 대응을 준비하는 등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김초롱입니다.